<laughs> 야, 뽀백자. 편집기 내가 살 테니까 그만 그쳐. 씨발놈들아, 내가 이런 거에 편집기를 그 하나에 얼마인 줄 알았고 이 100만원 1000만원이란단 말이야. 심지어 그것도 모자라서 내가 그거 너무 박살나가지고 내가 그런단 말이야. 심지어 대본도 없는 곳에서 네가 폭력까지 썼으니. 아니, 그거는 화가 너무 많이 나서 그렇지. 아니, 그러면 화를 참아야 될 거 아니야. 아니, 그럴만하지. 어? 아우, 아우, 야, 니넨 또 청소 안 했냐? 아니고, 아니고, 아천, 혹시 새로운 너희 집에 편집기라도 있니? 뜬금없지만 편집기 있냐고? 있긴 한데, 그거라도 그 편집기는 이미 망가진 지 거의 100년이 넘었거든. 그럼 뭐 하지 말고. 근데 보백자는 왜 이렇게 울고 있어? 저번 달에 우리 산타 그거 우는 아이한테 선물을 주지 않은 이유에 대해 궁금해가지고 우리 로봇하고 갔다가 그거 어떤 낭쟁이 때문에 그거 뭐라 해야 될까? 편집기가 망가졌어. 저런. 어쨌든 그것보다 중요한 거는 우리 가족의 사이가 중요한 거야. 유튜브만 시작했다 해서 유튜브가 중요한 건 아니야. 잘 생각해봐. 유튜브가 중요하냐 아니면 우리 가족이 중요하냐야. 꿈은? 꿈도 중요하지만 가족 사이도 중요한 법이야. 그렇구나. 어쨌든 우리 집안이 그거 심지어 우리 이사 온 지 얼마 안 됐단 말이야. 아니, 이사 온 지 오래 오래되었단 말이야. 근데 집안을 봐봐. 으이구, 이 집안을 봐라. 집안이 이렇게 꼬질꼬질하고 엉망진창이어가지고 이게 집인지 아니면 고철덩어리인지 아니면 폐기장인지 하나도 못 알아보겠다. 그럴만하네. 우와. <laughs> 또 뭐야? <laughs> 아저씨 누구세요? 나는야, 불안이다. 불안? 왠지 아나? 왠데요? 내 눈을 봐봐. 아이, 눈이 엄청 못생겼는데, 아이, 그 막 눈을 봐라고. 어? 뭐야? 진짜 눈이 불안이라 되어있네? 그래, 나는 불안을 먹으면서 자라나는 나, 불안이다. 아, 이름이 왜 이렇게 귀여워요? 어쨌든 내가 나타난 이유는 바로 니네는 불안이라는 거를 몰라. 불안이라를 뭐라는 거요? 그래, 나는 그것 때문에 너무 화가 났다. 아니, 불안을 안 느끼면 오히려 행복해서 아니, 닥쳐라. 어휴, 나는 불안을 좋아하는 남자이고, 그리고 니네 불안 같은 걸 대체 몰라. 니는 대체 불안을 안 느낀 지 몇 년이 된 거야? 저희는 단 한 번도 불안이라는 걸 느껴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우선 어쨌든 나는 니네를 불안에 걸리기 위해서 난 여기에서 왔다. 근데 나를 왜 잡았는데? 예쁘니까. 응? 내가 예쁘다고? 정말? 응, 뻥이야. 씨발 놈이? 어쨌든 나는 이 여자애를 납치하고 내 아지트까지 나타난다면 기꺼이 여자애를 풀어주도록 하지. 날 물친데 겁나 힘들 거야. 헤헤헤. 그럼 이만 이 여자애를 납치하고 가도록 하지. 하하하하하. 어우, 진짜 미치겠네. 아우, 미치겠네. 아우, 냉장고 치워라. 아우. 뭐야 이거. 베이드 블레이드. 잠깐만, 틈이. 됐다. 야, 얘들아, 뭐해. 일어나. 악천 구하러 가야지. 근데 악천 굳이 구할 필요가 있나? 왜? 우리 옛날처럼 세 명이서 살면 되잖아. 그래, 생각해보니까 우리 옛날처럼 세 명으로 살면 되잖아. 아니, 씨발 놈들아, 잘 생각해봐봐. 악천 없으면 어떻게 돼? 악천 없으면은 우리 집안이 엄청 더러워져서 평생 우리는 쓰레기장에서 사는 것 마냥 살아야지. 맞네. 그럼 악천을 구해야 될 거 아니야. 잔소리가 필요한데. 그렇군. 그럼 우리 정리하고 갈까? 정리보단 악천을 구하러 가는 게 그게 더 우리가 문제야. 그러고 보니 맞걸. 이건 도덕적 문제야. 이게 집안을 치우고 가야 되냐 아니면 친구를 구하러 가야 되냐에 따라이지. 그렇군. 자, 뭐해. 얼른 가자고. 녀석이 지금 바다를 향해서 갔어. 바다를 향해서 걷는 거지. 그 얼른 가자고. 그래.
이게 보트냐? 보트면 아니면 어떻게 가냐? 응? 그 저 검은 물체는 뭐지? 응? 뭐 쓰레기라 아니면은 봉고래 아니야? 봉고래라고 하기에는 표현하기가 힘들어 보이는데. 야, 저기로 가볼까? 야, 야, 불안한데 어떻게 가? 어차피 악당은 저쪽 쭉 갔어. 저기 피해가면 되지. 야, 이 보트는 조종하기 자체가 더 힘든 거야. 그래? 그거 어쩔 수 없지. 음? 뭐야 저거? 야, 저 괴물 뭐냐? 생전 태어나면서 뽀백자랑 닮은 녀석은 처음 봤는데? 뭐 임마? 저 녀석이 닮았다고? 야, 잘 생각해봐봐. 네 모자랑 그거 잠바 아니고 잠바 말고 장갑. 어? 그거 보니까 저 녀석 나 살짝 닮았잖아. 저 다시 보통 녀석이 아니야. 아니, 슬슬 불안이를 만났다가 이번에는 나랑 똑같이 생긴 녀석을 만나다니. 세상에 이런 일이 있다니. 처음인걸? 야, 저 그거 우리 공격하려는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하게 어떻게 내가 끼고 있는 이 불안이 퇴치용 이 장갑을 이 녀석 물리쳐야지. 받아라! 세일러문! 야, 저 자식 도망친다. 가자. 조준! 자, 조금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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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조준! 야, 이 띠발놈아. 왜 나 따라 안 오는데? 다른 쪽으로 가더만. 어?
왜? 다른 녀석이랑 놀아 있었냐? 어? 내가 혼자 이 녀석이랑 같이 있느라 얼마나 얼마나 서운했는데 다른 녀석이랑 놀고 있었냐고? 아, 너 때문에 지금 저거 나 쏙 닮은 녀석이 놓쳤잖아. 뭐라고? 이 뜻을 다른 녀석이랑 놀고 있었다고? 아니, 너보다 더 위험해 보이는 녀석. 너 뭐라고? 난 불안만 먹으면은 이 세상에 제일 강해진다고. 근데 니네가 날 안 따라와? 내가 얼마나 내 모습이, 내 겉모습이 이렇게 약하다 보여도 내 힘을 쓰면은 난 이 세상에 제일 강하다고. 근데 오늘은 보스가 나 아니냐? 오늘 보스의 주인공은 내가 아니냐고. 아니, 니 때문에 놓쳤잖아. 다른 녀석도 있다고. 아, 오늘 비켜. 싫어. 너랑 나랑 놀 때까지 난 여기에 난 비킬 거야. 난 안 되겠다. 녀석이랑 나랑 여기에서 싸워야 되겠어. 안 되겠다. 악천. 응, 너 세계 최강자지. 어, 그럼 이 고통은 참을 수 있겠지. 그래, 난 어떤 고통이어도 난 간절할 뿐이다. 응? 뭔데? 그 브레이크! 아천 미안해. 다음에 구해줄게. 아우, 이, 아유, 이 자식들 두고 보자. 아유, 그것도 못 잘라서 녀석들한테 치이다니. 아우, 짜증나. 아우, 짜증나. 괜히 여기까지 왔나. 근데 언제까지 나 여기 놓을 거야? 싫어. 아니, 아니고. 아, 미안. 오늘은 녀석들이랑 나랑 놀면은 그냥 너를 놓아 주자 했는데 다른 녀석이 나를 그냥 구경하러 갈까? 그래. 그래, 그러지 뭐. 간다. 야, 혹시 모르니까 이거 쓰고 있을 수 있지. 어. 녀석이 지금 네 쪽으로 향했어. 불안이 저 녀석 제일 세 보였어. 그래. 그럼 가보자. 어?
저 녀석. 저 녀석 혼자서 뭐라고 중얼거리고 있는데? 해! 이 녀석, 내가 내 녀석의 힘을 키우게끔 내가 둘 것 같냐? 어? 이 녀석, 이 녀석 말할 줄 모르는 녀석이구만. 주무만 중얼거리고 말이야. 섭섭하게 말이야. 아까처럼 내 녀석의 손가락이나 손, 너 팔마저 박살을 내버려주마. 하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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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야! 야, 내가 몇 번째 말해야 되겠어. 너랑 나랑, 너랑 나랑 놀자고. 근데 여긴 또 뭐냐? 여기 왜 이렇게 우산산하냐? 어? 누군가랑 놀고 있었냐? 아? 야, 야, 거기서 나와. 어? 거기서 나오라고? 무슨 소리야? 어? 뻥 치는 거지. 나도 다 알아. 근데 좀 누군가 뒤에 쳐다보고 있는 것 같은데 뭐지? 한번 뒤. 어, 저렇게 생긴 애랑 놀고 있었구나. 아, 내 힘으로는 저런 척 맛보면은 내가 큰일 날 것 같은데. 그래. 차라리 그럼 걔랑 놀아. 난 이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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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날 공격하는 거야? 우와! 안 되겠다. 뽀백자를 구하러 가자. 그래, 아자, 아자. 가자. 이야. 이야, 오, 안 돼. 어, 보이자? 우와, 어, 안 돼.
안 돼, 얘들아. 아, 그래, 왜 나만 안 걸린 것 같지? 뭐지? 응? 뭐야? 아니, 설마? 내 모 안에 있는 게 이제서야 이게 발동한 건가? 내 몸과 하트에 합쳐진 마음의 하트. 설마 이거 그냥 원 안에 평소에 그냥 이거 원 안에 그냥 넣고 다녔는데 설마 이게 녀석의 약점인가? 좋아, 이 녀석의 약점을 알게 되었어. 이야!
이야, 우와! 사랑의 비, 사랑의 눈뽕! 야!
안 되겠다. 여기까지 안 쓸려 했는데 마지막 사랑의 뽀뽀! 우와. 풀렸다. 마법이 풀렸다. 이게 어쩌지? 정말 미쳤다고? 정말? 나도 이 녀석 때문에 너무 무서웠는데 다행이다. 하하하. 만세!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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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차!